이게 왜 이렇지? 이것 때문에 그런가? 여기 맥세이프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 이것 때문에 그런가? 갑자기 꺼졌어요. 갑자기 꺼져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 갑자기 꺼졌습니다. 갑자기 꺼져서 제가 다시, 다시 만들었어요. 이게 조금 삐뚤어져 보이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한 번씩, 한 번씩 이러네요. 이게 오늘만 그래. 오늘만. 예. 한 분 들어와 계신. 예. 어쨌든 그래가지고, 예, 잘 드셨으면 좋겠다. 예. 정말 먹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정말 중요해요, 먹는 게. 특히 암 환자들한테는 뭘 먹냐에 따라서 막 이렇게 막 하는데, 일단은 뭐든 간에 먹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예. 음, 다시 들어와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 이게 뭐가 좀 이상했어요. 뭐가 좀 이상해가지고, 예, 이게 다시, 다시 틀었어요. 이 라이브가 이상한 것 같아요. 예, 그 아마 저걸 뭘 잘못 틀어서 그런가? 이게 이게 잘못 틀어서 그런가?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고. 아니 뭐, 안, 뭐, 안 돌아오시는 분들은 제가 방법이 없네요. 어쩔 수가 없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고 이 라이브 해놓은 거 저장한 거 어째 되면 다 날아간 거야 이거 뭐 모르겠네. 예. 어, 제가 올해 서른아홉 살이거든요. 이제 뭐 만으로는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서른아홉 살입니다. 서른아홉 살이라서 내년에 마흔 살인데 실감이 안 가요. 실감이 안, 안 납니다. 실감이 안 나가지고 기분이 오묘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서른네 살에 암 진단을 받고 지금 오 년 차, 오 년 동안 지금 이제 암이랑 투병을 하고 이제 추적 검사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기분이 좀 신기합니다. 예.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경험해서는 안 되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데 여기 들어와신 오고 계신 분들도 그렇지만 어, 예, 참 뭔가 이게 뭔가 좀 이룩하지 못한, 뭔가 해내지 못한 나이에 이제 몸이 아프기 시작하니까 이게 모든 것들이 스탑이 되고 내가 이제 감정적으로 또는 일상도 그렇고 뭘 어디서부터 새로 시작해야 되나, 어떻게 봐야 되나 이런 게 쉽게 말하면 이제 멀리 내다봐야 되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이게 쉽게 말하면 이제는 뭔가 삶에 대한 뭐 진취적인 목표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어, 덜어내고 그런 게 좀 어, 좀, 좀 없어지고 좀 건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포커스가 잡혀 있다 보니까 좀 옛날에 제가 바라던 좀 아주 부유한 삶, 예, 아주 만족스러운 삶, 예, 그런 것들을 좀, 예, 많이 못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걱정이 조금 있어서, 예, 걱정이라기보다는 그냥 약간 반 체념 아닌 체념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또, 어, 조금씩 조금씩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잘 될지 뭐 어, 어떻게 될지는 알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꾸준히 뭔가를 하고 뭔가 항상 새로운 것을 좀 해보려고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 같아서는 좀 날로 먹고 싶어요. 뭔가를 내가 도전을 하고 이렇게 한, 하는 게 있어서 뭔가 돈을 달라는 건 아니지만은 뭔가 그런 뭔가 새로운 것을 할 때 사람들이랑 좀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지식을 나누고 이렇게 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디제이 머신을 하나 샀거든요. 저쪽에 있긴 한데 그것도 지금 이제 혼자서 정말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저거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처럼 이렇게 뭔가를 이제 배우는 거나 뭔가를 시도한다든가 뭔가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 막 빨리빨리 배우고 뭔가 이제 많이 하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천천히 좀 하는 그런 경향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너무 막 무리해서 하 안 하고 스트레스 받을, 받으면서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뭐 한편으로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뭐 한 번씩 너무 느린 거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도 들고 이러는데 그래도 스트레스가 적어 덜 하니까 예. 스트레스 쌓일 것 같은 사람들이랑은 아예 뭐 만나지도 않고 막 그러는 것도 있고 예. 작년에 좀 작년 봄에 좀 이런저런 일이 많이 있었거든요. 어, 저를 포함한 그리고 제가 이제 좋아하는 그 어떤 제가, 제가 좋아하는 어떤 이게 계속 꺼졌다 켜졌다 이러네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네. 제가 좋아하는 단체라든가 이런 부분도 그렇고 그런 것들이 좀 여러 가지 많은 일이 있었고 했지만은 그래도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진짜 그, 그 어디서 이렇게 말이 시작된지 모르겠는데 태도라는 거 그리고 그런 태도에서 그리고 내가 가지려고 하는 마음가짐 그리고 방향, 예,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면은 내가 가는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면은 조금 느리도 또 조금 느려도 예, 꾸준히 가다 보면은 음, 결국에는 도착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지금 뭐 어떠한 단체 제가 하고 이제 같이 속해 있는 단체에도 그렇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 저는 잘 될 거라고 믿어요. 잘 될 거라고 믿기 때문에 음, 그래서 예, 올해는 조금 더 바꿔가지고 예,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뭐든지 제가 하려는 거에 있어서. 나중에 디제이 광 디제잉 연, 연마하셔서 암환자 클럽데이 개최하시죠. 이야. 오. 써놓자 이거. 아, 이 써놓자. 와, 이거 써놓자. 이거 써놔야 되겠다. 광성아 이거 어디다 써놓고. 와, 이, 야, 이거 디제이 광. <laughs> 이천, 이천이십칠 년 목표 봄 S P R I N G 디제이 공연 for 환우 노알콜, 노알콜 맞죠? 노알콜 금연 금연 알콜 프리라고 하죠. 알콜 애프리 <laughs> Only music only music. 아, 너무 좋네요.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제가 그때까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최근에 고잉온 하시는 분들 중에 분, 몇 분, 몇 분이 아니고 한 분, 한 분, 한 분 돌아가셨어요. 예. 음. 한 분 돌아가셨어요. 네. 그, 안 그래도 고잉온 쪽에서 이제 그 담당자분께서 이제 장례식장 갔다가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얘기는 들었습니다. 안 아파야 되는데 참 우리나라 왜 이렇게 암 환자들이 많, 많을까요? 잘 먹어서 그런가? 먹을 게 너무 풍족해서? 아니면은 이상한 걸 먹어서? 진짜 모르겠다. 저는 너무 궁금해요. 음. 너무 궁금합니다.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올해부터 부자 되는 게 목표입니다. 저도 부자 되는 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목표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지? 부자가 그냥 이제 그 뭐 마음의 부자 이런 게 아니고 여기 그 머니 부자, 머니 부자가 되고 싶어요. 저희 제일 큰 형님이죠. 저희 집안에서, 저희 집에서 제일 큰 형님, 이제 사촌 형님 제일 큰 형님인데, 사촌 형님이 좀 잘 지내요. 예, 이 뭐 이렇게 너무 자세하게 보면 안 좋으니까 잘 지냅니다. 잘 지내기 때문에 그냥 이제 좀 그런 걸 느꼈어요. 저희 형님이 이제 이렇게 뭔가 잘 지내는 모습을 보고 이제 그냥 뭐 이렇게 막 '아 부럽다.' 이런 마음은 솔직히 안 들었고요. 예. 저는 일단은 저희 형님이 이제 이렇게 잘 지내는 모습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한 가지를 뭐 느 뭘 느꼈냐면은 '아 나도 형님을 따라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예, '어떻게 해야 되나.'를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뭘로 시작을 해야 하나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어, 그래서 누가 좀 이렇게 쟤를 저를 이렇게 뺨을 한 탁 때려주면은 좀 열심히 하려나? 예. 뺨 때려주실 분 구합니다. 예. 와주시면은 네, 국밥 사드릴게요. 국밥 사드리고 뺨 한 대 맞고, 예, 뺨 한 대 맞은 걸로 이제 커피 한 잔 얻어먹고 그리고 빠이빠이 하고 빠이빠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 모두들 때리고 국밥 먹기. <laughs> 그렇죠. 때렸는데 국밥을 사줘, 맞은 사람이. 어, 정말 이색 경험 아닐까요? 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나는 이제 이걸 때리면은 미안해서 국밥을 사줘야 될 것 같은데 맞은 사람이 국밥을 사주고 있어. 이거는 살면서 기억에 남을 만한 아주 예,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요? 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좀 성향이 어떻냐면은 그 어릴 때부터 경임, 경험주의자였거든요. 그래서 그 철학자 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음, 경험주의론자인데 적 그, 그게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경험 뭐 아니 저 다 기억은 안 납니다. 어쨌든 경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뭐든 간에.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사람한테 해를 가하거나 도둑질을 한, 아니, 도둑질도 포함시켜야 돼. 사람한테 해를 가하지 않는 이상은 도둑질까지 해봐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조금 약간 그런 주의라 가지고, 예. 물론 <laughs> 도둑질 하지 않지만은 <laughs> 예. 어쨌든 그만큼 경험이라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정말 얼마나 이렇게 경험주의론적인 삶을 이렇게 제가 살고 있는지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스물네, 아, 서른네 살의 나이에 암도 진단 받아보고, 크, 영구장루 수술도 해보고, 항암도 해보고, 또 잘 지내다가 또 폐전이도 해보고, 어? 폐수술도 받아보고, 또 항암 또 한 번 또 열두 번 더 해보고, 이렇게 대단한 경험주의자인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칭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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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예, 경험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올해, 올해 이제 로또 판매점 그거 공지 뜨는 거를 기다리면서 이것저것 조금 하고 있는데, 부디 제발 그게 공지가 뜨면은 좋겠어요. 빨리 떠가지고 뭐라도 하던가. 그거 안 된다고 하면은 진짜 올해 한 삼월쯤에, 삼월쯤 돼서 이제 저기 갔다 오려고요. 스페인 산티아고. 안 된다 그러면, 예. 안 된다 그러면은 갔다 옵니다. 예, 무조건, 무조건 갑니다. 삼월쯤 어, 갔다 오려고요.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잘 극복했으니까는 예, 대박 터질 일만 남습니다. 나랑 보홀 안 가고요. 보홀이 뭐예요, 형님? 근데 보홀? 보스턴 홀리데이? 뭐야? 이거 뭐, 뭐야? 음, 잘 모르겠습니다. 음. 보홀? 보홀이 어디예요? 아, 필리핀 섬. 아, 그래서 보홀, 보홀 하셨구나. 저는 보홀을 이렇게 약간 워킹 홀리데이 약간 뭐 그런 건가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필리핀 보홀 휴양지. 아, 가고 싶은데, 아, 예, 저랑 가면 형님 이게 좀 불편할 수도 있어서, 예, 그래서 조금 같이 막 이렇게 가는 거, 멀리 가는 거 조금, 조금 그래요. 예. 제가 이제 장루를 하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같이 다녀도 제가 티 안 나게 행동하려고 해도 티가 납니다. 특히 조금 필리핀은 제가 옛날에 이제 이십 대 때 가봐가지고 이제 화장실이랑 이런 게 좀, 좀 깨끗하지 않은 걸 제가 기억을 정확하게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은 좀 필리핀 가기엔 조금 어렵죠. 예. 음. 좀 깨끗한 데를 가고 싶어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이제 유럽 여행이랑 이런 데 갔을 때도 그래도 좋았던 게 화장실이 다들 깨끗했거든요. 그런 게 참 좋더라고요. 예. 그랬습니다. 지금 이제 열 시가 됐어요. 예. 예. 제가 뭐, 제가 고급은 아닌데 요 놈이 고급이라 가지고 예, 조금 따집니다. 네. 제가 어쩔 수 없이, 예, 어쩔 수 없이 따집니다. 안 그러면 좀 그래 힘들어. 백 세 시대니까 백 세를 목표로 장수하고 부자 됩시다. 좋습니다. 이제 백 살 넘게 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한, 한 백오십 살까지만 살겠, 살겠습니다. 백오십 살. 예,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열 시가 지났고 계속 라이브도 막 꺼지고 이래가지고 왜 그런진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요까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라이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그냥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잘 먹고 잘 자고, 예, 운동 사부작 잘하고, 예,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잘 먹는 놈이 최고다. 먹는 놈은 못 이긴다. 그리고 아까 예, 어, 나이는 돈 주고 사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누가 길 가다가 또는 다툼이 생기다가 뭐 이렇게 뭐 좀 친한 줄 알았던 사람들이 이제 막 나이를 논하고 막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예, 예, 좁혀버리십시오. 그냥 좁혀십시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즐겁고 행복한 한 주 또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별일 없으면은 다음 주에 또 예, 라이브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아니, 라이브 봐주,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보통 평균 이렇게 한 일곱 명 이렇게 되거든요. 예, 저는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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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정지 화면 아니고요. 네, 너무 감사하고 형님, 예, 푹 쉬시고 달달한 밤 되십시오. 예. <laughs> 예. 아. 예. 이거 있는데 좋다 좋다. <laughs> 예, 푹 쉬세요. 예, 끄겠습니다. 예, 이거 끕니다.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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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끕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불금 되시고 달달한 토요일 일요일 되세요.